보통은 중소기업에서는 안 좋은 그런 관점들이 있었는데 시작, 직접 와서 보니까요. 음, 별로 나쁜 것 같진 않고 제가 다닐 만한 회사인 것 같아요.
직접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크다, 크다고 느꼈고요. 어, 학교에서 배우는 어, 약간 대중적인 진로를 배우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와서 어, 다소 특별한 지, 진로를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학교에서 진로 교육을 굉장히 중시하면서 뭐 국책 과제로 선정해가지고 하도록 권장을 하고 있는데, 오늘 지금 이렇게 실제 직업을 찾으면서 어, 몸소 느낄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많이 줘야 되는데, 사실은 그 회사들의 사정도 있겠지만 참 힘들어요, 학교 현장에서는. 오늘 이렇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요. 이렇게 애들이 와가지고 직접 어, 몸소 보면 아마 느끼는 것이 많을 걸로 생각이 되고, 학생들이 아마 좋은 시간이 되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